찬송가 438장입니다. 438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상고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16장에서부터 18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상 16장에서부터 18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상 16장에서부터 18장까지입니다. 구약성경 635쪽에 나와 있습니다. 역대상 16장에서부터 18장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다윗성으로 옮기는데 성공합니다. 1절 볼까요? 16장 1절. 하나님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두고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께 드리니라. 그래서 법궤를 옮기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레위 사람들을 세워서 그 법궤를 섬기게 하고 또 하나님을 찬송하고 감사하게 하였습니다. 4절 볼까요? 또 레위 사람을 세워 여호와의 궤 앞에 섬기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칭송하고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였으니. 그리고서 다윗이요 찬양을 합니다. 그날에 7절 볼까요? 그날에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세워 먼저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여 이르기를. 그래서 다윗의 찬양이 7절부터 계속 나옵니다. 이 다윗 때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데 16절 다윗의 찬양 가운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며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이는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 기업의 지경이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 이삭에게, 야곱에게 하셨던 그 약속이 다윗 때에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이 이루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다윗의 노래 가운데 핵심이 뭐냐면 그 하나님이 창조주라는 거예요. 예. 그 이스라엘 민족의 신이 아니라 이 하나님은 창조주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23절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선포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모든 민족 중에 그 기이한 행적을 만민 중에 선포할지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극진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보다 경외할 것이며 만국의 모든 신은 헛것이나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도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냥 조그만 부분적인 신이 아니라 창조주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온 우주를 만드시고 사람을 지으신 창조주시다. 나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창조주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17장에 보면은 다윗이 성전 건축을 결심합니다. 17장 1절 볼까요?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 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다윗이 어느 날 보니까는 자기 궁은 백향목으로 지었는데 하나님의 성전은 텐트예요. 텐트. 언약궤는 휘장 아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하나님 성전을 건축해야겠다라고 결심하게 되어서 이 나단에게 이 결심을 말합니다. 나단이요, 아, 왕의 마음에 있는 바를 행하소서, 참 좋은 생각입니다. 성전 건축하지요 라고 17장 2절 읽어볼까요? 17장 2절. 나단이 다윗에게 아뢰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그래서 다윗이 성전 건축을 결심하니까는 나단이 아, 그 좋은 생각입니다. 우리 성전 건축합시다 했더니 하나님께서 나단에게 그 밤에 나타나셔서 성전 건축하지 말라는 거예요. 4절. 예. 4절 볼까요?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너 성전 건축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이후 말씀 한번 볼까요? 5절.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올라오게 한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이 장막과 저 장막에 있으며 이 성막과 저 성막에 있었나니 이스라엘 무리와 더불어 가는 곳에서 내가 내 백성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사사에게 내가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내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하고, 하나님께서요, 이 가나안에 정착해서 사사들에게 너희 성전을 지으라라고 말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성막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여 만들어진 것이 성막입니다. 예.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사사시대 때 하나님께서 백향목 집을 요구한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서 다윗에게 네가 성막을, 성전을 건축하겠다고 결심하였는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런 말을 하세요. 예. 9절 볼까요? 9절. 8절부터 볼까요? 8절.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성전을 건축하지 않아도, 성전을 건축하지 않아도 네가 성전 건축하는 마음만 있어도 이렇게 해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예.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예. 9절 볼까요? 9절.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들을 심고 그들이 그곳에 거주하면서 다시는 옮겨가지 아니하게 하며 악한 사람들에게 전과 같이 그들을 해치지 못하게 하여. 이렇게 해서 다시는 옮겨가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막과 성전에 큰 차이점이 있어요. 뭐 성막은 이게 직물로 짜여진 텐트고 성전은 뭐 돌과 금으로 만든 이게 이 차이, 뭐 재료적인 차이도 차이점이 있겠지만은 가장 큰 차이점은 이동할 수 있냐, 이동할 수 없냐는 거예요. 움직일 수 있냐, 움직이지 못하냐 이거예요. 성전을 건축하기로 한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파격적인 약속을 하시는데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해서 다시는 옮겨가지 아니하시겠다. 이게 성전의 가장 큰 복이에요. 예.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다시는 옮겨가지 아니하겠다. 전에는 성막은요, 막 옮겨 다녔어요. 옮겨 다녔는데 이제는 다윗이 성전 건축을 결심하였더니 어떻게 하시겠다? 한 곳을 정해서 다시는 옮겨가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다윗에게 또 한 가지 약속을 하시는데 영원한 왕조를 세울 것이다. 10절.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린 때와 같이 아니하게 하고 네 모든 대적으로 네게 복종하게 하리라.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한 왕조를 세울지라. 이 왕조가요, 다윗의 왕조지만 하나님 구원의 왕조예요. 다윗이요, 이런 복을 받았어요. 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네가 성전을 건축할 것이 아니라 네 아들이 성전을 건축할 것이다. 11절, 12절 볼까요? 내 생명의 연한이 차서 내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네 뒤에 네 씨 곧 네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그래서 다윗의 아들 가운데 하나가 성전을 건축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이야기를 듣고 다윗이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하는 기도를 합니다. 이 16절부터 계속 이렇게 찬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18장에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대로 이루어지는데 이스라엘 주변에 모든 나라가 다 다윗의 종이 돼요. 1절 볼까요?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가드와 그 동네를 빼앗고 블레셋이 다윗에게 조공을 바치는 입장이 되고, 이게 이스라엘 동쪽에 있는 나라거든요. 예. 또 서쪽에는 모압이 있어요. 2절 볼까요? 또 모압을 치매 모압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서쪽도 다 평정해요. 그리고 북쪽 3절 소바왕 하다데셀이 유브라데 강에서 자기 세력을 펴고자 하매 다윗이 그를 쳐서 하맛까지 이르고, 그리고 다메섹 5절 다메섹 아람 사람이 소바왕 하다데셀을 도우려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22,000명을 죽이고, 그러니까 서쪽, 동쪽, 북쪽, 남쪽 다 다윗의 종이 되어서 다윗에게 조공을 바쳐요. 6절에 보니까는요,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예, 다윗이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함께하였더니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또 이 말이 또 반복되는데 13절 볼까요? 다윗이 에돔에 수비대를 두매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참, 이 지금 역대 상하 기자들, 수신자들은요, 지금 다 나라가 다 멸망하고 이제 망하고요. 포로로 끌려갔어요. 그리고 이제 다시 귀환해가지고 성전을 건축해야 되는데 주변에 너무나 많은 적들이 있는 거예요. 동서남북 다 살펴봐도 다 나라를 세우고 성전을 세우는데 다 적들이야. 예. 여기서 중요한 게 뭘까? 예. 중요한 게 뭘까? 싸우면서 성전을 건축해요. 한쪽은 한 손으로는 이 건축 연장을 들어야 되고 한 손으로는 무기를 듣고 건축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이런 성경을 보면서, 이런 역사를 보면서, 아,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그 삶을 살면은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다는 사실을, 그 믿음을 역사를 통해서 이 사람들에게 불어넣고 있습니다. 예. 나라의 중심이 하나님이십니다. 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 임마누엘의 하나님. 이 성전을 지으려고 결심한 다윗에게 내가 다시는 옮겨 다니지 않고 내가 정한 이 장소에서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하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나라의 중심이라는 사실을 이 역대상하 기자는 이 수신자들에게 말하고 있고 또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우리의 중심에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예. 그 중심에 눈으로 보이는 건 뭐 이게 겉으로 보여지는 게 없지만은 겉으로 보여지는 것이 법궤예요. 법궤. 예.
임마누엘, 하나님 임재의 상징이 법궤이기 때문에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는 법궤가 나라의 중심이다. 예. 그 법궤가 있는 이 성전이 나라의 중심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우리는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 무너진 나라를 다시 세우려고 합니다. 이게 참 이 순서가 우리가 역대상을 처음 살펴보면서 임마누엘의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 그 다음에 다윗이여 법궤를 이제 옮기려고 하죠. 법궤. 그 다음 단계가 뭐냐면은 성전을 건축하는 거예요. 예. 이게 이렇게 순서. 사무엘 상하, 뭐 열왕기상, 다윗을 다루는 이야기들을 보면 여러 내용이 많이 사울과의 관계, 또 다윗이 원수들에게 쫓기는 그런 장면들, 또 나라를 세우는 장면들 여러 이렇게 길게 이렇게 역대 상하는요, 다 빼버렸어요. 다 빼버리고 아주 핵심적인, 나라를 세운데 가장 핵심적인 게 무엇일까 고민하면서 그 다윗의 역사 가운데 몇 가지 사건들을 딱 추리는 거예요. 뭐 다윗이 뭐 밧세바를 뭐 이런 것들 다 없어요. 예. 뭐냐면은 다윗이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거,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거, 그 다음에 법궤를 옮겼다는 거, 그 다음에 오늘 본문, 오늘 살펴본 것처럼 성전 건축을 결심하였다는 거, 거기에 하나님이 약속하였다. 요 세 단계. 예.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도 참 큰 교훈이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세워야 되고, 무슨 일을 시작해야 되고, 네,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가장 핵심이 되는 게 뭘까? 예. 가장 중요한 것, 먼저 세워야 될 것이 무엇일까? 창조주 하나님께서 임마누엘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예. 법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시작이 되어지고 우리의 중심이 되어야 돼요. 그리고 성전 중심, 성전 중심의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건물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건물에 들어가 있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이 더 중요하고요. 거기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이 중요해요. 하나님이요.
성막에 거하신다고, 텐트에 거하신다고 하나님의 임재가 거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예. 하나님의 능력이 뚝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백향목 궁에 거하신, 백향목 성전에 막 금으로 칠한 성전에 거한다고 하나님의 능력치가 상승되고 하나님의 권능이 더 세게 임하는 게 아니에요. 예. 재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예. 재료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안에 계신, 그 안에 있는 사람이 중요하고 그 안에 있는 임재하신 하나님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더 뭐 앞서가서 얘기해야겠지만은 이 백성들이 성전을 건축하다 보니까는요, 뭘 잃어버리냐? 하나님을 잃어버려요. 성전 건축하는 거에 이게 여기에 빠지다 보니까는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거죠. 내 중심을 잃어버려요. 그래서 겉으로 화려하게, 더 크게, 더 높게 막 지려고 막 노력하다 보니까는 거기에 계신 하나님을, 예수님 제자 중에 한 사람, 저 건물 한번 보십시오. 저렇게 웅장하고 높고 위대한 건축물에 하나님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거하지 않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이 그 말을 듣고 내가 저거 다 무너뜨려 버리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중요한 게 뭐냐? 겉으로 드러나는 거. 얼마나 높으냐? 얼마나 많냐? 얼마나 넓냐? 몇 명 들어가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거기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가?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가? 예. 나는 그 하나님과 창조주 하나님과 임마누엘의 하나님과 동행하는가? 이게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앞에 찬양을 부렸는데 초막이나 궁궐이나 뭐 어떤 모양이나 어떤 재료로 지었거나 이게 상관이 없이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예. 우리 연초 이렇게 하나님 말씀 주시는 것이 정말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하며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에 우리가 집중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양품교회가 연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교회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445장입니다. 445장입니다. 445장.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며 주께서 항상 지키시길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 향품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성도들 되게 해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과 동행하고 기도의 삶과 동행하고 긍휼한 사랑과 동행하는 우리 향품교회 성도들 되게 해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우리 향품교회 위에, 또한 우리 가정 위에, 우리 직장 위에, 하나님 우리 사업장 위에, 우리 모든 거에 있는 처소 위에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다시는 옮겨 다니지 않고 내가 정한 그곳에서 너희와 함께하리란 그 약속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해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올해 연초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 보게 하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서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하여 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향품교회 모든 자녀들, 손자, 손녀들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녀들 되게 하시고 손자, 손녀들 되게 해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해주셔서 앞길을 열어주시고 빛을 비춰주시고 하나님 목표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실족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연약한 성도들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과 동행하길 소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함께 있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